연예인 생활을 하던 한 젊은 이가 어떤 부흥 목사의 설교를 듣고 감화를 받아 예수를 믿기로 하고 교회에 나갔습니다. 감정이 예민한 그는 계속 은혜를 받아 목사가 되겠다는 결심으로 신학을 공부하고 목사가 되었습니다. 어떤 교회의 부목사가 되었는데 아직 담배를 끊지 못해 숨어서 피우곤 했습니다. 어느 주일이었습니다. 그날은 교회에서 담배를 피우고 싶었지만 꾹 참았습니다. 그는 겨우 교회 일을 마치고 택시를 잡아 타고 집으로 오며 말했습니다. 에이쿠, 이젠 됐구나. 그런데 담배를 꺼내 불을 붙이는 순간 기사가 백밀러로 바라보며 웃고 있었습니다. 기사 양반, 왜 웃으십니까? 기사가 말했습니다. 목사님, 담배는 아직 끊지 못하셨군요. 누구십니까? 목사님 교회 교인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을 잘 보여줍니다. 젊은이는 목사가 되기로 결심했지만 여전히 담배를 끊지 못하고 숨어서 피우는 모습은 그가 신앙의 길을 걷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약점을 극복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드러냅니다. 특히 그는 목사라는 직업의 무게와 책임을 잊고 자신의 행동이 교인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지를 고민하지 않습니다. 택시기사와의 대화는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존재인지를 일깨워 줍니다. 목사라는 역할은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신앙 공동체의 모범이 되어야 할 책임이 따릅니다. 그렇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비춰질지를 항상 생각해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진정한 신앙은 단순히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약점을 인정하고 극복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며 이를 통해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결국 신앙의 길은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지속적으로 발전해 나가는 여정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